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2월 31일 일요일 예수 마리 요셉 성가정 축일입니다. 오늘 일독서는 집회서 3장, 집회서 3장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부모를 공경한다. 집회서 3장. 화답송은 시편 128편, 파스카 할렐 시편입니다. 128편 파스카 오순절 주간절 초막절 시편 순례 시편. 복되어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복되어라. 시편 128편. 네, 오늘 숙제 128편. 네, 이 집회서 3장이랑 같이 집회서 3장도 쓰고 시편 128편도 짧으니까 써보겠습니다. 네, 이 독서는 콜로새서 3장. 네, 콜로새서 3장. 콜로새서, 에페소서 이렇게 나가죠, 그죠? 에페소서는 콜로새서를 좀 더 풍요롭게 확장시킨 거다. 네, 잠언 같은 내용들이 토막토막 여러 가지가 쭉 있어요. 네. 콜로새서 3장. 네, 그러면서 이제 그리스도인의 가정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루카복음 2장 22절 이하, 우리가 지난주 내내, 이번 주 내내 묵상했던 내용들입니다. 네. 아기 예수님은 자라서 지혜가 충만해졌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 본문 보시겠습니다. 집회서 3장 부모에 대한 의무. 예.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 자, 주님을 공경하는 이는 부모를 공경한다. 말과 행동으로 부모를 공경하라. 그러면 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는 주님을 경외하는 그 공경으로 부모를 공경한다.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은 하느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는 주님의 축복을 받으리라. 예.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아버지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힘을 다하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혀지지 않으리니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죄를 씻으리라. 예. 부모님이 나이가 들면 이제 좀 기력이 쇠시죠, 그죠? 기억력도 깜빡깜빡하고, 그럴 때 부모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해야 된다. 네. 부모가 나이 들었을 때 이제 현대의학이 발달돼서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이 옛날 같으면은 빨리빨리 돌아가셨는데 이제는 굉장히 오래 사셔요. 오래 사시는데 건강하게 오래 살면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문제죠. 그래서 제 숙제도 물론 신앙을 전하고 하느님을 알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전례를 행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인간적 삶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사는가, 저는 그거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늙어가니까 우리 어르신들이 또 저와 함께 같이 늙어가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생을 마칠 때까지 건강한 맑은 정신으로 살 수 있을까. 그래서 몸이 건강해야 되거든요. 몸이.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운동도 좀 해야 되고요. 운동도 되게 운동이 중요합니다. 예. 무조건 기도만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죠. 그리고 제가 체육관 관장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 나이 드신 분들을 어떻게 건강하게 할 것인가. 네. 그래서 제가 지금 계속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러 가지 복지시설 같은 것도 고민하고 있는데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공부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운동도 다른 쪽으로 수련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자식들한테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그를 업신여기지 마라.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 나이 드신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저도 내일 모레 70 아닙니까? 예, 그래서 우리가 다 건강하자. 예, 어제 식사 때 어느 분이 아유 우리 나이가 들었으니까 그냥 빨리 갈 거야 뭐 그러는데, 그러면서 아유 시모님 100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예? 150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근데 아니 150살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다니까. 건강할 수 있어요. 본인이 안 해서 그렇지. 예. 몸을 움직여야지. 몸을 어떻게 움직입니까? 예, 월요일날 명동에 나와야 돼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무슨 일이 있더라도. 예. 저도 감기 들었어도 계속 새벽에 일어나서 강의하잖아요. 이렇게. 예, 무슨 일이 있더라도 월요일날 명동에 나온다. 몸을 움직여야지. 무슨 일이 있더라도 화요일날 서강대 나온다. 네. 그리고 토요일날 성모신시 꼭 나온다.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만, 네, 나와보세요. 건강 안 하는가. 그리고 와서 명동 강의실만 오지 말고 명동 성당 가서 성지 아닙니까? 성지. 예, 기도하고, 예, 서강대 예수의 센터 오면 거기도 성당 있으니까 기도하고, 그리고 강의실 들어오고, 예, 끝나고 미나리 한 점 먹고, 얼마나 좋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런 거, 얘야 아버지가 나이 있을 때 그를 슬프게 하지 말고 업신여기지 않도록 하라. 이것보다도 우리들이 건강하자. <laughs> 그리고 이렇게 건강하게 해주신 주님께 항상 감사하자. 그래서 어저께 감사 예식을 한 거예요. 어저께, 그죠? 책거리라는 게 감사하다는 거잖아요. 종강하고 종강식, 종강 파티, 이게 예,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는 건데, 자, 우리가 항상 감사하면서, 네, 이 부분보다도 우리들이 건강하자. 그죠? 여기 지금 우리 강의 들으시는 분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다 뭐 제 또래쯤 될 것 같아요. 그죠? 다 70들, 70을 향해 가는, 더 넘으신 분도 계시지만, <clears throat> 자, 건강합시다. 그리고 감사합시다. 자, 겸손. 겸손. 물론 여기서 이제 오늘 독서가 끝났지만, 끝났음 됐잖아요. 그래도 예, 집회서 3장 계속 높아질수록 자신을 낮춰야 된다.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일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신다. 네, 자만심을 갖지 않도록, 예, 또 물은 불을 끄고 자선은 죄를 씻어낸다. 예, 이런 것도 참 쭉 한번 묵상하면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회서 3장. 아, 제가 잠언이라 그랬나요? 집회서 3장. 이게 나이가 드니까 <laughs> 나는 집회서라고 하는데 말은 잠언이라고 나오는 거야. 그리고 막 숫자도 막 틀린 거야. 내가 탁 말하고 아, 틀렸나? 7장 13절인데 14절로 했나? 막 그렇게 해요. 그러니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으세요. 아침에 잠이 덜 깨지는 않았는데 말이 지금 4시잖아요. 그죠? 4시 42분이죠. 43분이잖아요. 예. 2시간 반 전에는 제가 일어나거든요. 근데 아침이라서 그런지, 나이 늙어서 그래. 늙어서 죄송합니다. 늙어서 그래려니 하세요. 숫자 틀려도. <laughs> 시편, 네. 시편 128편은 120부터 134까지는 파스카, 오순절, 초막절, 순례 시편. 파스카, 오순절, 초막절, 순례 시편. 예, 짧죠, 그죠? 예. 이것도 한번 써보세요. 복되어라 주님을 경외하느니, 복되어라 그분 길을 걷는 모든이, 주님을 경외하는 모든이, 주님의 길을 따라 걷는 모든 사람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은 모두 복을 받으리라. 그래서 여기서의 복은 아내가 풍성한 포도나무 같고 아들들이 밥상둘레 앉아있는 뭐 그런 거를 복이라고 했는데, 또 여러 가지 축복이 있겠죠, 그죠? 어쨌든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 주님의 길을 걷는 이들, 주님의 복을 받으리라. 주님께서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라.
주님께서 시온에서 복을 내리시리라. 시편 128편. 네. 주님을 경외하는 이 복되라. 골로새서 3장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에베소서. 골로새서니까 네, 테살로니가 1서, 갈라티아서, 고린도 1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고린도 2서, 로마서가 아니죠. 그죠? 7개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바오로 친서가 아니다. 네. 그 공동체 회람이다. 공동체 돌려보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잠언 같은 얘기들이 쭉, 그죠? 짤막짤막한 교훈적인 이야기들이 여러 개 나옵니다. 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았으니 천상의 것을 추구하십시오. 예, 천상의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현세적인 것들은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야 됩니다. 예, 옛 인간을 벗어버렸으니 새 인간을 입으십시오. 새 인간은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본래 모습으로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새 인간. 예. 골로새 3장의 새 인간은 창세기 1장 27절, 창세기 1장 26, 27절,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본래 그 원래 모습으로 회복되는 것. 우리를 창조하신 분의 모상에 따라서 <clears throat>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원상태로 회복되는 거죠. 네. 원상태에서 점점 점점 우리가 여러 가지 상처 입고 상처 주고 이러면서 본래 모습을 잃어가고 있죠. 그래서 참 그리스도인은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버리고 비우고 씻어내고 본래 모습으로 회복돼야 된다. 새 인간은 창조주께서 창조하신 본래 모습으로 끊임없이 새로워지는 것이다. 그리스도만이 모든 것이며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자, 오늘 이독서, 네, 서로 용서하십시오. 또 그리스도의 평화를 누리도록 하십시오. 중요한 거는 여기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독서와 시편을 쓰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그래서 우리 어제 다 모여서 감사하는 예식을 행했습니다. 책거리. 그래서 1년 동안 공부한 학생들이 떡을 황금 포장에 싸서 이렇게 저한테 봉헌하는 예식을 한 거예요. 예식, 그냥 예식. 예. 그래서 그 떡을 서로 다 나눠서 먹었죠, 그죠? 그리고 또 특히 더 감사하는 사람들은 미나리 회식을 했습니다. 미나리. 네. 자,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인의 가정인데 오늘 성가정 축일이어서 이게 조금 나왔어요. 그래서 뭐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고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아버지는 애를 들볶지 말고 뭐 이런 건데, 예, 그리스도인의 가정, 성가정이란 예수님 중심의 가정입니다. 그 가정의 중심에 예수님이 있는 거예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네. 하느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하느님을 위해서 하듯이 해야 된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래서 콜로새서 3장, 콜로새 3장, 뭐 이거는 내용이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죠, 그죠? 예, 쓸 필요까지는 없고, 예, 묵상을 한번 쭉 해보시고, 예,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감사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감사하고, 예, 내년부터는 한 달에 한 번씩 감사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내년부터는 매월 마지막 토요일은 감사, 치유와 감사의 날, 치유와 감사의 날로 해서, 예, 고해성사 보고 병자성사 받고, 그리고 감사의 은혜로운 영성체하고, 이러한 휘정을 매월 마지막 토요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첫 목요일은 성경 피정이고요. 자, 그래서 감사로 일단 초점을 맞췄습니다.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자, 복음은 루카복음 2장. 자, 예수님께서 전례 안에서 지난 12월 5일 탄생하셨습니다. 주님 탄생 기념을 24일부터 했죠. 그죠? 주님의 탄생. 전례 안에서 또 새롭게 우리 전례 안에 오셨어요. 그래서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말 구유에 뉘었습니다. 천사가 목동들에게 주님의 탄생을 알렸습니다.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전한다. 너희를 위하여 구원자가 태어나셨다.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가 표징이다. 네, 표징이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가서, 빵집으로 가서 확인해보자. 그래서 구유에 누운 아기를 찾았다. 그래서 쭉 그 얘기를 목동들, 천사들 만난 얘기를 했겠죠. 그죠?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그리고 8일 여드레가 됐을 때 할례를 베풀게 되자 예수라고 하였다. 예. 여드레는요, 예를 들어서 목요일에 네, 태어났으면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이렇게 하면 8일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8일 피정이, 일주일 피정이 8일 피정이라는 게 여드레가 차서 목, 금, 토, 일, 월, 화, 수, 목, 예, 이렇게 돼요. 예. 그래서 여드레입니다. 여드레. <clears throat> 자, 오늘 복음 성전에서 아기 예수님을 봉헌하다. 마리아 요셉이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서 주님께 봉헌했다. 감사합니다 하고. 그런데 율법에는 어머니의 태를 처음으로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 태를 열고 처음으로 나온 사내 아이는 또는 수컷은 짐승 포함해서 모두 주님 차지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 차지이기 때문에 주님께 봉헌하고 그 다음에 다시 봉헌금을 내고 아이를 찾아온다. 예. 자, 그래서 봉헌 예식을 하러 갔는데 예루살렘의 시미온이라는 예언자가 쭉 예언을 합니다. 예언을 쭉 해요. 이방인들에게는 계시의 빛이시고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이분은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기도 하고 일으키기도 하실 것입니다. 또 반대받는 표징입니다. 많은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 생각을 드러내실 것입니다. 한나 여 예언자도 계속 평생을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성전을 떠난 일 없이 단식하고 기도하고 밤낮으로 주님을 섬겼는데, 한나도 같은 때에 아기 예수님을 보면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구원을 기다리는 이들에게 소식을 전했다. 자, 39절 주님의 법에 따라 이 모든 일을 마치고 나서 그들은 나자렛으로 돌아갔다. 아기 예수님은 자라면서 튼튼해지고 지혜가 충만해져서 하느님의 총애를 받았다 는 내용입니다. 네. 성가정은 예수님 중심의 가정이 성가정입니다. 예수님이 그 가정의 가운데 있는 거예요. 항상 주죠, 주. 주님의 주, 주님입니다. 네. 그 가정의 가장입니다. 가장 제일 높은 사람. 예수님이. 어렸을 때는 예수님이 마리아 요셉의 순종하면서 지냈다고 쭉 나오죠, 그죠? 특히 예수님이 성모님께 순종했다. 근데 예수님이 하느님이신데 왜 성모님께 순종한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 보고 어쩌라고? 우리도 성모님께 순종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33년이 넘도록 성모님께 순종하고 34년째 이제 공생활로 들어가서 공생활 3년 마치시고 약 37년간의 삶을 정리하면서 십자가 사건, 숫자를 하니까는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약 이해하기 쉽게 제가 그냥 설명을 드린 것입니다. 애매하니까. 33년, 34년 동안 예수님이 어떻게 왜 성모님께 순종하셨을까?
루도비코 성인의 놀라운 통찰 쭉 있습니다. 1월 1일부터 동정말의 묵주기도 우리 요거를 우리 하나나 두 개씩 공부하면서 1월달 공부를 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독서복음 끝나고 맨 끝에, 그죠? 네. 1월달은 교황님 문헌 공부하겠습니다. 네. 자, 요 뒤는 뭐 쭉 설명했으니까는 또 하도록 하고요. 네. 자, 오늘 12월 31일 일요일 예수 마리아 요셉 성가정 축일을 맞아서 집회서 3장, 골로새서 3장, 루카복음 2장, 3, 3, 2. 그래서 숙제는 집회서 3장과 시편 128편을 써보는 것. 네. 써보세요. 뭐 눈이 안 보인다, 뭐 글자가 두 개로 보인다 그러지 마시고 써보세요. 써보세요. 허리를 똑바로 펴고 쓰려고 이렇게 하면 다 써집니다. 쓰는 자체가 기도죠. 그죠? 네, 쓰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뭐 따로 뭐 이렇게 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아침 방송을 듣고 숙제를 하고 묵주 기도를 하시고, 네, 그게 다 기도입니다. 네. 예, 성가정 축일을 맞아서 독서 복음 묵상하셨고 12월 마지막 날을 맞아서 한 해를 감사하는 마음을 주님께 봉헌합니다. 네. 그리고 유튜브 연도를 위해서 계속해서 공지사항을 말씀드리면, 네. 오늘 저녁 9시에 송구영신미사 봉헌합니다. 마찬가지로 지난번처럼 또 마찬가지로 유튜브 동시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1번 채널로 들어오세요. 1번 채널로. 네, 그리고 1월 4일은 네, 원신명기 그리고 사무엘기 열왕기의 중요한 부분들을 성경 본문만 합니다. 그리고 1월 8일부터는 이제 개강입니다. 개강. 그래서 1월 8일 월요일은 명동 가톨릭회관 1시, 그리고 1월 9일 화요일은 화성은 서강대 예수의 센터 1시, 106호로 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리고 2월 13일에 일본 아오모리 가니까, 그래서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공지사항을 쭉 가실 분들 하시고, 2월 13일이 출발이니까 1월 13일 전까지 다 정리해 주시고, 1월 29일 2주 전에 설명회 있겠습니다. 그리고 2월 1일은 창세기 탈출기를 써놓는데, 2월달 3월달까지 모세오경을 하기 때문에 뭘 할지 한번 창세기 탈출기를 할지 아니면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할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네. 그렇게 네. 다 됐죠? 네. 월화 성경 아카데미, 월화 성경 아카데미 설명을 드렸습니다. 1월 4일 월피정에 많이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잘 지내시고, 이따가 저녁 9시에 밴드 1번 밴드 또는 유튜브로 송구영신 미사 봉헌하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지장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